한끼 쏙 프리바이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끼 쏙 프리바이옴은 장내 유익균 중 슈퍼 유익균의 먹이를 공급해 주어 장내 미생물 비율을 균형 있게 조절함으로써 비만 체질을 날씬 체질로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체질 개선 제품입니다. 한끼 쏙 프리바이옴은 슈퍼 유익균 먹이인 프리바이옴을 장내로 공급함으로 장 건강이 회복되어 체질을 개선함으로 몸의 저항력, 면역력이 증가하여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여기서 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든 질병은 장에서 시작됩니다. 면역세포의 70% 이상이 장에 존재합니다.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의 90%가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한끼 쏙 프리바이옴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장내 슈퍼 유익균에 특화된 먹이가 되고 장내 미생물 조절로 인하여 비만 체질을 날씬 체질로 바꾸는 체질 개선 제품입니다. 베타 결합 다당류로 위에서 위산에 녹지 않고 장까지 도달하여 장내 슈퍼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한끼 쏙 프리바이옴은 장 환경을 회복시켜 장이 좋아짐으로 장내 트러블 질환, 즉 과민성 대장염, 만성 장염, 변비, 설사 등의 특별한 효능이 있습니다. 한끼 쏙 프리바이옴은 장내 유익균 번식 및 장내 유해균 억제에 도움을 주고 원활한 배변 활동에도 도움을 줄 수 있으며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장 환경을 개선하여 좋게 함으로 비만 체질을 날씬 체질로 바꾸는 역할을 하며 장내 뚱보균을 줄이고 날씬균을 활성화시킵니다. 장이 튼튼해져서 면역력, 저항력이 좋아지므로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끼 쏙 프리바이옴의 핵심 성분 구조는 3개 이상의 당 분자가 베타 형태로 결합된 다당류 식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식이섬유가 주 성분을 이룹니다.
다당류는 위에서 소화되지 않아 장까지 도달하고 베타 결합 식품은 체지방 형성을 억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베타 결합 식품을 많이 섭취하면 장내 유익균이 활성화되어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날씬 체질로 체질이 개선됩니다. 주요 성분은 베타 결합식품인 현미, 잡곡류, 버섯류, 야채 등인데 구체적으로는 현미, 보리, 백태, 검정깨, 검정콩, 대두단백, 완두단백, 차전자피, 해바라기 씨앗, 플라코, 올리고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윤인수원장은 경희대학교 한의학과를 졸업하고 군의관으로 복무하였으며 포천경희한의원 원장으로 일하며 한방발효연구소 소장, 경복대학교 외래교수로 재직했고 현재는 어르신들을 각별하게 모시는 건강웃음 치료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의 건강기업 제이엠비라이프의 건강향상연구 고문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장 건강을 지키는 체질 개선 제품 한끼 쏙 프리바이옴 쉐이크 많은 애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